여러분의 삶을 보고 결과를 보고 성과를 보고 아무도 미쳤다고 얘기할 사람 이젠 없을 겁니다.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인드파워 스페셜리스트 조성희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지난번 영상 보시고 여러분의 미래 설계도를 한번 그려보셨나요? 그것에 이어서 오늘 영상을 보시면 더더욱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성공의 지름길 시리즈 하고 있습니다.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 이천이십사 년 계속 쭉 정주행하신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반짝반짝 찬란하게 빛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 어느덧 스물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잠재의식에 당신의 소망을 보내기 위해서는 그것을 시각화하는 것, 즉 모습을 만드는 것이 가장 효과가 있다. 잠재의식은 만능이지만 백 퍼센트 당신의 의식하는 마음대로 움직이는 수동적인 자세를 취한다. 따라서 당신은 당신 자신의 소망을 잠재의식 속에 잘 불어넣어 주어야 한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멋지게 자기의 소망을 잠재의식 속으로 옮겨 놓을 수 있을까? 우선 당신이 소망하는 바를 시각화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즉 소망한 바의 모습을 마음속에 그림으로 떠올리는 것이다. 머피 박사는 이 기술을 마음의 영화법이라고 표현하고 있다. 머피 박사는 미국 중서부에 여러 주를 돌아다니며 강연을 하곤 했는데 그곳에 계속 머무르는 한 장소를 마련하고 싶었다. 그곳을 중심으로 하여 활동하고 싶었던 것이다. 한번 그러한 생각이 들자 좀처럼 그 소망이 그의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았다. 어느 날 저녁 그는 강연을 마치고 나서 워싱턴에 있는 스포캔이라는 호텔에 투숙을 하게 되었다. 그때 그는 소파에 몸을 길게 눕혀 완전히 긴장을 풀었다. 그리고 나서 주의력을 정지시킨 채 조용하고도 수동적인 기분이 되도록 했다. 그러고는 많은 청중 앞에서 강연하고 있는 전경을 상상했다. 제가 여기에 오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러한 이상적인 기회가 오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마음의 눈으로 그 상상 속에 청중을 보면서 그것이 전부 실재하고 있는 것처럼 생생한 현실감을 느꼈다. 그는 이 마음의 영화를 스스로 각색하고 그 주연을 맡았던 것이다. 이튿날 아침 잠에서 깨어난 그는 뭐라고 말할 수 없는 커다란 평온함과 만족감을 맛볼 수 있었다. 그리고 나서 며칠 뒤 그에게 한 통의 전보가 날아들었다. 그것은 마음의 영화에 비친 것이 실현된 것으로서 중서부에 계속 머무를 수 있는 활동 장소를 제공하겠다는 내용의 전보였다. 머피 박사가 이를 받아들이고 중서부에서도 크게 활약했음은 두말할 나위도 없다.
여러분 들으시면서 어떠셨나요? 머피 박사님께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시각화했고 그리고 중서부 지역에 어떤 한 장소를 마련을 해서 강연하는 모습을 끊임없이 시각화를 하신 것이죠. 어느 날 딱 일어났더니 굉장히 평온한 느낌이 들고 굉장히 상쾌한 기분이 들었다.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서 그것이 현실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걸 읽으면서 제가 유럽에서 강연을 했을 때가 떠올랐어요. 저는 마인드파워 심화 과정에서 하는 Winners Book이 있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강연을, 그것도 백인들 앞에서 강연을 하는 제 모습을 떠올렸었고요. 정확하게 이천 명 앞에서 강연을 한다, 그리고 기립박수를 받는다라는 그 모습을 떠올렸고 계속 상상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유럽에서 가장 큰 행사에 제가 초청이 되었고 끝이 보이지 않는 그 무대에서 제가 그 강연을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고 기립박수를 하는 그 순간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시각화하라. 잠재의식에 나의 소망을 보내기 위해서는 그것을 시각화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난번 여러분께서 현재 시제로 원하는 것을 외치셨잖아요. 이어서 이것을 말씀을 드리면 계속 시각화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 마인드파워 독서 코치 과정에서 필독서로 부의 확신과 더 플러스를 쓰고 있습니다. 독서 코치 과정 이제 앞으로 곧 시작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나눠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나는 내가 가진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원한다. 더 많은 돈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 많이 성장하기를 원한다. 나는 무한한 지성이나 신과의 하나됨에 관해 좀 더 깨우치고 싶다. 이해하고 배우기 위해 정진하고 또 정진하면 결국 깨우칠 수 있으리라고 믿는다. 우리는 지금보다 더 정진해야만 한다. 자신이 욕망하는 가치를 그림으로 그리고 글로 써야 한다. 마음속에 이미지를 만들어냈다면 반복을 통해 그 이미지를 잠재의식에 새기고 스스로 느끼도록 해야 한다. 이를 실현해야 한다. 네빌은 이를 결정적 상상이라고 불렀다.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는 것이 모든 기적의 시작이라는 의미다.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이미 이루어졌다고 생각한 자신의 모습에 감정적으로 이입하는 것이다. 이것이 육체적인 차원으로 넘어가는 것은 시간 문제다. 당신은 지금 그렇게 살아야 한다. 이때 지금의 의미란 이렇다. 마음속에서 원하는 것을 본 순간, 감정적으로 이입하는 순간 이미 당신이 이룬 것처럼 여겨라. 때론 주변 사람들이 미쳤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그래도 괜찮다. 그들은 우리가 무엇을 하든 그렇게 생각할 것이다. 그들은 모른다. 자신이 모른다는 사실조차 모른다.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고 있고 자신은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미쳤다고 생각한다. 심지어 우리가 실수하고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사실을 말하면 우리는 올바른 방식으로 행동하기 시작했지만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은 아주 극소수다. 사람들은 구십오 퍼센트가 똑같이 노력하지만 오직 오 퍼센트만이 성공한다. 자, 마인드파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십오 퍼센트신가요? 오 퍼센트신가요? 오 퍼센트신 분 손 들어보세요. 네, 아주 많습니다. 우리 특별한 마인드파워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오 퍼센트 안에 들고 계십니다. 여기서 밥 프록터가 시각화하는 것을 명확하게 자세하게 글로 설명을 해두었죠. 여러분 들으시면서 어떠셨어요? 한 번에 와닿지 않으실 수 있어요. 그러면 두 번이고 세 번이고 열 번이고 반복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내가 그동안 기존에 생각했던 것을 깨셔야 하죠. 반복밖에 없습니다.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모든 기적의 시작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내가 이미 이룬 모습을 마음속에서 감정이입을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반복해서 새기고 느끼고 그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서 이런 공부한다 그러면 너 미쳤니? 네가 왜 하는 거니? 너 혹시 종교에 빠진 거 아니니? 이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죠? 자신이 모른다는 사실조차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로 생각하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유튜브 계속 구독하시면 정말로 진짜로 생각하게 되시고 마인드파워 계속 강화될 수밖에 없겠죠. 저는 주변에서 미쳤구나라는 얘기를 하도 많이 들어서 이제 미쳤다라는 얘기를 좀 즐깁니다. <laughs> 여러분도 그런 얘기 들으시면 아, 나 지금 잘하고 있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고 계속 강화시켜 나가시다 보면 여러분의 삶을 보고 결과를 보고 성과를 보고 아무도 미쳤다고 얘기할 사람 이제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성과가 그대로 나타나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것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었던 이천이십사 년도에 보이지 않는 씨앗을 심었죠. 그것이 발현되기까지는 끊임없는 이런 양분을 줘야 되는데 여러분께서 시각화하는 과정이 비옥한 토양에 양분을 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씨앗이 자라려면 계속 양분을 우리가 주면서 가꾸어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이 가꾸는 과정들을 하시는 동안 인생의 주인공으로 활활 비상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 정말 함께 비상했으면 좋겠고요. 링크 보시면 마인드파워 스쿨 최근 공지들이 올라와 있으니까 링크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 또 이천이십사 년 많은 좋은 컨텐츠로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활짝 웃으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Happy New Year everyone! Have an amazing day. Bye bye!